앞으로 제 영상을 통해 끝까지 봐주시는 모든 광고에서 수익이 지급됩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에 멤버십 기능이 생겼습니다. 광고 수익이 승인된 것만 해도 너무 벅차고 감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멤버십의 시작과 가입자 수가 알고리즘이 채널의 가치를 판단하는데 커다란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시고 앞으로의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채널 상단 가입 버튼으로 응원해 주실 수 있으십니다. 물론 가입 이후 해지를 원하시면 언제든지 해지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저희 부부를 응원하는 마음은 있지만 가입을 못 해주시는 분들 역시 지금처럼 영상 봐주시고 소중한 댓글 남겨주시는 것 또한 회원 가입보다 훨씬 커다란 힘이 됩니다. 오늘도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가 미케비치입니다. 미케비치. 처갓집에서 근처에 있어요.